오십오 계정이 털린 시대다. 보안의 마지막 해답은 어느 쪽으로 흘러갈 것인가? 그리고 개인정보가 전쟁하는 시대다. 이 지구촌의 인류는 어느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가? 제가 정보를 분석하고 말씀해 드릴 테니까 왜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지를 좀 잘 귀담아 들었다가 다치지 않길 바라요. 자, 인류는 지금 개인정보 전쟁 시대에 이미 들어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한국에서는 에스케이 유심 털리고 쿠팡 털리고 예스이십사도 털리고 뭐 엘지도 털리고 케이티도 털리고 엄청나게 많이 털렸죠. 그래서 이제는 체념 상태예요. 이건 뭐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한계를 넘었어. 그냥 가는 데까지 가보자, 지금 그거예요. 뭐 방법이 없죠. 국가도 대책이 안 쓰는 거예요. 대한민국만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해킹 사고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류는 이미 개인정보 대량 유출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봐도 돼요. 전 세계 개인정보 유출 규모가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십사 년도 전 세계 개인정보 유출 국가별 순위를 제가 찾아보니까요, 일 위가 아시아 중국을 제외하고 약 십육억 건이에요. 좌우에 노란이 쭉 긴 게 일 위예요. 이 위가 유럽입니다. 약 십이억 건이 털려버렸어요. 삼 위가 중국이 약 십억 건, 사 위는 러시아 약 구억 건, 오 위가 미국 약 팔억 건, 한국은 저 틀에 들지도 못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엄청나게 데미지를 입잖아요. 그렇죠? 보통 우리도 한 육천만 건이 털렸다라고 하더라고요. 공식 입장에는. 그러니까 전 인류가 다 털렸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계속 털려나가고 계속 털린다는 겁니다. 전 세계 유출된 계정 수가 오십오억 개 이상이 된다네. 그러니까 인류를 한 팔십억을 잡는다 하더라도 오십오억 개면 거반 다예요. 뭐 애들 빼놓고 나선 거반 다라고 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여덟 배가 증가했으니까요. 중국, 러시아, 미국 세 개국은 전 세계 절반 가까이를 다 차지하고 있잖아. 유럽, 아시아, 미국 모두 수천만, 수억 건이 유출되어 있고요. 특히 인구 대비 위험도를 이렇게 보면은 러시아, 프랑스, 미국 등은 일 인당 여러 계정이 털린 수준이에요. 전 세계 어디에도 안전한 국가는 없죠. 해킹은 그 인류들이 살아가는데 일상적이구나. 자고 일어나서 안 털렸으면 기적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거 기도 안 할 수가 있어요. 자나 깨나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억울한 일 당하지 않게 주시옵소서입니다. 예. 천 명이 해를 받고 만 명이 해를 받더라도 이런 재앙이 내 장막에 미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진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해야 할 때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개인정보가 털릴까를 좀 알아보면 사람들이요, 끊임없이 계정을 만들어 가거든요. 여러분 계정 엄청나게 만들어 가잖아요. 한 사람이 세계적인 평균 오십 개에서 백오십 개 사이트에 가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가입한 거 생각해 보세요. 어디 뭘 가입했는지 모른다니까요. 그러니까 오십 개 내지 백오십 개 사이트에 가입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는 많이 유출될 수밖에 없고, 또 이 기업도 불필요한 정보까지 과도하게 지금 끌어당겨서 보관하려고 한다. 주소, 생일, 통신사 정보, 결제 정보 자기들 서버에 저장을 한단 말이야. 국가는 또 국가의 서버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비밀번호가 한번 탈취당하면 연쇄 계정 탈취당하고 전방위 공격이 다 당하는 거지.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못 막아주면 우리는 동시에 그냥 단체로 다 털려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속도도 엄청나죠. 에이아이 기반으로 자동 해킹을 해버리니까 해킹 속도가 뭐 엄청나게 빨리 늘어나는 거예요. 지금 이 구조 자체가 해킹을 불러오는 시스템 사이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어요. 지금 국가별로 저거 보듯이 전 세계가 이걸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대한민국에 지금 털렸다는 거 너무 기가 막혀서 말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쿠팡도 바꾸고 해봤자 글쎄 뭐 좀 커버는 되겠지 뭐 그게 안전한 건 아니거든요. 이미 털린 것도 많은데 대한민국 국민의 한 육천만 명 정도가 다 털려버렸는데 그래도 이게 전 세계 대비를 해보면 랭킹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인류가 다 털렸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이런 시대의 인류는 대책이 없는가? 큰 기업들이 이게 털리면 자기들이 데미지를 엄청나게 입고 또 손해도 엄청나게 많이 보겠죠. 뭐 어떤 경우는 수조를 물어내야 될 정도니까 그러니까 대책이 나오겠죠. 그 안전장치 대책을 지금 일부 사용하는 기업도 있고 또 계속 이거를 더 보강해서 만들어 진행 중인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보니까 현재는 모든 국가별 개인 장치를 한 서버에다 다 모아놓고 해커가 그 한 서버를 탈취하면은 왕창 다 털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버를 한쪽으로 못지 않고 개인이 가지고 있으면은 털기가 쉽지 않겠죠. 나 하나만 털리면 되는 거니까. 이걸 소위 디아이디라고 해서 탈중앙이라고 하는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더란 말이거든요. 미래의 보안 철학은 아주 단순해요. 개인정보들을 한쪽에 모아두지만 말자. 응? 기업이든 모아두지만 않으면은 더 이상 털리진 않는다는 얘기죠. 여태껏 그걸 가지고 영업을 하고 돈을 벌으니까 자꾸 개인정보는 털리고 손해가 오니까 더 이상 그 짓은 안 하겠죠. 그러니까 다른 방법 쪽으로 가는데 이 서버를 가지고 있지 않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우리가 들고 있는 이런 스마트폰 여다가만 내 정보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잊어버리지 않은 한은 내 정보는 털리지 않는 것도 있단 말이지. 그런 쪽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은 더 이상 정보만 확인해 줄 뿐 더 이상 묻지 않는다. 당신이 여자냐 남자냐 뭐 정도 물어보는 거. 사실 생일이 필요 없잖아요. 근데 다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중앙 서버가 없으면 해킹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게 아니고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있는데 이제 워낙 이렇게 당하고 당할 때마다 하나같이 뽕뽕뽕 나가잖아요. 뭐 우리나라에도 에스케이 큰 손해 많이 봤겠죠? 지금 쿠팡 그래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좀 미국 기업이지만은 어쨌든 당하면 이제 기업이 왕창창 깨지는 겁니다. 워낙 강하게 나가니까. 이제 두 번째 이게 없앨 수 있는 것이 비밀번호가 사라지는 사회가 지금 자꾸 온단 말이에요. 패스워드 같은 게 이제 없는 거예요. 비밀번호 안 찍고 생체 인증으로 그냥 해버리잖아요. 비밀번호는 인류 보안의 가장 큰 약점이었죠, 지금까지. 그리고 비밀번호 외워야 되고 우리가 해놓은 거 우리도 기억 못 하잖아요. 우리 몰라. 하도 많아갖고요. 그 약점을 지워버리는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애플, 구글, 엠에스 이런 데는 이미 이 비밀번호를 잘 사용 안 한다. 생체나 그런 쪽으로 그냥 해버린다 이런 말이에요. 비밀번호 없는 인증 방식이 표준화 쪽으로 지금 지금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또 하나가 껑충 뛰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 가는 거예요. 기기 자체에서 생체 인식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심장 같은 거예요. 심장. 이제는 진짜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나라만 두고 보는 거예요. 에스케이, 쿠팡, 케이티, 엘지 뭐 이런 데도 한 번씩 다 털려 나가잖아요. 털려 나갈 때마다 워낙 크게 뻥 터지니까 난리법석을 하는 건데 벌써 우리는 그거 이상 털렸다고. 털렸는데도 아직도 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정신을 안 차린다. 정신 차리면 돈 많이 물어내면 이제 이쪽으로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다 개인 지문, 얼굴 인식 이런 쪽으로 로그인 한다는 겁니다. 생체 정보는 기기 밖으로는 안 나가거든요. 이런 사건을 통해서 자꾸 그런 쪽으로 바꿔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서버만 없으면 해커가 가져가도 별일이 없다는 거예요. 왜 자꾸 암호화로 바뀌니까. 이걸 지케이피라고 이렇게 하는데 혹시 해커들이 서버를 훔쳐가서 해도 별게 없는 거야. 영지식 증명이라고 하는데요. 정보를 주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쪽으로 흘러간다. 아마 우리들에겐 더 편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런 것은 지금 전 세계 기업이라든가 한 번씩 얻어 터진 데는 급속히 바꿔가기 시작한다. 자, 그러면요. 이게 안전할까요? 그래도? 그렇지도 않을 거랍니다. 이 정보 전쟁의 그 종착점이 어딘가, 어디까지 계속 이렇게 갈 거냐. 인류가 필요한 정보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도 이것도 불안한 거잖아. 이거 잊어버리면 다, 다 뺏기는 거니까. 또 강제로 끌어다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번에 외국에 가서 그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여권 다 쓰레기통으로 버리고 그랬다고 합니다. 강제적으로도 뭐 지문인식을 받던 거 했겠죠. 그러니까 이 정보가 어디까지 흘러가려고 인류가 이러는가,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단 분명한 것은 모든 정보가 우리 안에 있으면 밖으로 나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세계적인 그 정보 전쟁에서 이 정보는 결국은 몸속에 저장하는 시대가 가까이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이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보는 게 이래서 참 좋다는 건 뭐냐면, 지금 세계 정보 정쟁을 이렇게 보면 인류가 거반 정보가 털렸는데 이 털린 걸 보면 이것의 끝은 어디겠는가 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물으면 금방 대답한다. 이 정보가 뭐냐면은 자기 생년월일, 여자나 남자냐, 국적, 나이, 혈액형, 그 다음에 건강정보, 생체정보 이런 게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잠깐만 털려나가니까 우리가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아무리 뒤바꾸고 뒤바꾸고 뒤바꿔도 결국은 몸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가능한가? 결론부터 말하면 가능하죠. 해킹 거의 막을 수 있습니다. 초보적인 형태지만 손에 삽입하는 뭐 애플 아이디 칩, 생체 인증, 지문 홍채, 정맥, 의료용 체내 센서, 기술적으로 충분히 발전했어요. 몸속 정보는 해킹이 어렵죠. 각자 몸에 존재하기 때문에 해커가 덜 대상이 됩니다. 우리 정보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이걸 갖다 누가 카피해 갈 수도 없죠. 원격으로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은 위험 요소가 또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제 사람이 해킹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사람을 납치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사람을 납치해서 그 사람을 사용해서 강제로 정보를 열어서 쓰는 것. 납치, 강제 인증, 신체 손상 위험 이런 것들이 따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위험한 것은 국가 기업이 사람을 통제하는 시스템으로 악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 자체가 신분증이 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자유가 제한되고 구속당할 가능성이 크죠. 자, 이쯤 오게 되면 사생활이 완전히 붕괴되는 거죠. 체내의 칩, 결제, 건강 모든 것이 다 통합된다면 우리는 사적인 공간이 없죠. 개인적으로는 활동하기 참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류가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이거 뭐 원치 않게 가서 수술을 해야 될 거예요. 자, 이만큼 몸속에 저장되는 것은 긍정적 보안이긴 하지만 위험이기도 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해서 보면 몸속 정보 저장은 해킹은 거의 차단되는 최고의 보안 방식이긴 하죠. 인류가 이 기술을 도입하면 인류는 반면에 자유가 대폭 줄어든다는 겁니다. 권력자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사회 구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것을 벌써 이천 년 전에 기록해놨어요. 요만큼 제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이 성경을 한번 읽어봅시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또 그가 짐승의 형상에게 생기를 주는 권능을 받아 그 짐승의 형상에 말을 하게 하고 또 짐승의 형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 사람이든지 다 죽게 하더라. 여기까지만 봅시다. 앞으로 미래 사회는 지금 우리가 생체 데이터 빼놓고 보는 겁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만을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은 미래 사회에는 짐승이 여기 뭐냐면은 정치 세력입니다. 정치 세력이 너무 강하니까 이걸 짐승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건 무섭다는 겁니다. 발도 곰발 같고 막 사자 이빨 같고 하니까 옛날 냉전 시대의 정치 세력 그런 건 게임이 안 된다니까 굉장히 무섭다는 겁니다.
강력하니까 이런 짐승에게 인류는 그냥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북한만 봐도 사람들이 사는 동네인데 저거 하나 무너뜨리지 못하나? 못해요. 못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가 무섭다는 겁니다. 미래 세대의 짐승이 통치 시대에는 인류를 그렇게 장악한다는 겁니다. 자, 지금 털렸는데 당하는 사람은 당하고 안 당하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정보를 쥐고 있는 어떤 강력한 세계가 그걸 가지고 뭘 사용한다고 하면 인류를 한 방에 잡아낼 수도 있겠죠. 근데 미래의 짐승은 그렇게 잡아서 모든 인류가 그 세력에게 그냥 경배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또 짐승의 형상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 몇 사람이든 다 죽이게 하라. 미래 전 세계 인류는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순복을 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으면 몇 사람이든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예, 그가 모든 자는 그 짐승을 말하는 거예요. 뭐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로운 자나 매인 자나 빠짐이 없죠. 크고 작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는 빠져나올 수 있는가? 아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자유한 사람이든 매인자든 모두입니다. 다입니다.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며 이게 통제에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제 이때쯤 되면은 지금 얘기하는 일반 개인 서버 이런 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회사의 중앙집중 서버에서 개인 디바이스에서 이, 이거에서 곧장 몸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 표를 받죠. 역의 개인 인증 서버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주민등록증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지금은 물리적으로 카드를 갖고 있고 이리로 가지고 있고 하는데 자꾸 정보가 털리는 문제가 생기니까 서버 치우고 개인 정보로 이것도 잠깐 털리니까 접어치고 몸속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그 표를 말하는 거예요. 그가 표나 또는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를 가진 자 외에는 아무도 매매를 하지 못하게 한다. 마지막 정보 전쟁의 마감은 여기가 되는구나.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라. 사람이 인류를 다 통치하게 된다. 정보를 통해서 인류를 다 장악해서 그걸 가지고 금융거래를 하고 모든 사회 구조가 움직일 수 있는 게 끝인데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야, 이거 참 평안하겠구나. 자, 요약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인류 개인 정보가 폭발적으로 유출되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 서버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구조 자체가 문제라는 걸 이제 알고 있죠. 자꾸 사건이 생기니까. 인류가 가야 할 보안 마지막 단계 세 가지는 이 중앙 서버에 저장하지 않는 거다. 비밀번호가 사라지는 거다. 유출돼도 데이터는 써먹을 수가 없는 암호화 덩어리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더 급진적으로 발전하죠. 인간의 몸 자체가 보안 저장 장소가 되는 시대. 그것이 오늘 계시록 읽은 그 시대가 되는 겁니다.
이 방식은 해킹은 완벽히 줄지만 와, 이게 안전하다. 이것이 평안하면서 곧 인류가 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이 인류가 이제는 안전하고 더 이상 도둑질 당할 일도 없고 평안하다 할 그때의 마감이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재림이면서 삼 차 세계대전, 그 다음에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이거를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냐면은 그리스도인들은 일반 사람들하고 달라요. 우리가 성경만 빠지지 않고 한번 본다면, 교회에서 성경 전체를 놓고 쭉 창세기도 계시록까지 내려다본다면 이 흐름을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이런 것을 보면은 금방 깨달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만이 털린 걸로 보면 와 했는데 어때요? 자료를 보여주니까 한국은 거기 잽도 안 된다고. 등수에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이렇게 되는 것들이 신기한 현상이 아니겠느냐는 얘기야. 속도를 지금 봐보세요. 엄청나게 빨라요. 이 정보가 사람의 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걸 여러분 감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럼 뭘 체크하면 돼요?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면은 길어봐야 삼 점 오 년이라니까. 그 앞에 삼 점 오 년을 이렇게 더하기 해서 총 칠 년을 잡아보면 속도가 어느 정도 다가온다는 걸 금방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진짜 잘하면 우리 시대 끝날 가능성도 있겠구나. 그럼 지금 해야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것을 보고도 과거 한 사 년 전, 오 년 전 신앙 패턴하고 지금 똑같다. 그러면 여러분 불쌍한 사람입니다. 지금 이런 거를 제가 자꾸 공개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나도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 알아서 준비하라는 겁니다. 자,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하나 더 알려줄게요. 하루 세 번씩 기도는 절대 빠지지 마세요. 시간 지나가면 그 다음 시간에 곧장 하세요. 일, 이 분이라도. 그 다음에 절대 진실하세요. 하여간 진실해야 돼요. 진실은 누구 주면 안 됩니다. 시간 아껴 쓰셔야 돼요. 시간. 가능하면 알뜰하게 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내 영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일이라면 알뜰하게 써서 그 일을 차곡차곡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 과도하게 돈 아끼지 말고 그저 자꾸 쌓아놓기만 과도하게 하지 말고 쓰고 싶을 때 그냥 쓰세요. 돈들 쌓아놓고 뭘 생각하냐면요. 이러다가 병원이나 가면 어떡하냐. 아, 병원 갈 거 준비하려고 삽니까? 이러다가 암병이라 그러면 돈 많이 들. 그, 그렇게 가요, 진짜. 병원 가려고 과도하게 아끼지 말고 여행 그냥 다니면 여행에 성실하게 하고 이런 것을 날마다 하다 보면 반드시 그날 옵니다. 꼭 성공하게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들으면 눈이 열리는 팀인지저스.